A매치 기간에 한국 대표팀의 선수를 보낸 유럽리그가 한국의 승리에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득점도 하고 육십 분에 교체되어 벤치에 돌아온 것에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줄줄이 기다리고 있는 경기에서 손흥민이 없으면 실제 강등권까지 밀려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맨시티, 풀럼, 첼시 등 리그 경기에다가 에이에스 로마와의 유로파리그 경기까지 토트넘은 오로지 손흥민의 맹활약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의 간곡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쿠웨이트로 날아갔고 홍명보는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다치면 어쩌나 하는 불안한 상황에 손흥민은 날아다녔고 득점을 하고 교체되었습니다. 연일 손흥민 매각과 방출 소식이나 전하고 있는 토트넘 현지 팬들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리는 것은 토트넘 구단이나 포스텍 감독이나 영국 현지 팬들이나 도찐개찐입니다. 이 와중에 진짜 신이 난 영국 클럽은 배준호가 소속한 스토크시티입니다. 손흥민이 교체되고 배준호가 그라운드에 들어와서 빛이 나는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후반 십오 분 실점하면서 한국이 추격당하면서 쫓기는 상황이 연출되었는데 놀라운 활약을 하던 손흥민이 빠지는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실점 사 분 만에 주장 손흥민의 교체라는 사실에 놀랐는데 그 대체 선수가 이천삼 년생의 어린 선수 배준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배준호는 손흥민을 대체할 수 있는 놀라운 재능의 선수라는 것을 여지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십 분 만에 황인범의 절묘한 스루패스를 받아 수비 뒷 공간을 허물며 파고든 후 침착하게 한번 접으며 슈팅 각을 만들어 득점을 했습니다. 진출 일 년 만에 괜히 잉글랜드 이부리그 스토크시티 올해의 선수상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삼 년생 배준호는 지난 유월 김도훈 임시감독 체제에서 A대표팀의 부름을 받았고 싱가포르 원정에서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이어 홍명보 부임 이후 주장 손흥민의 부상 여파로 시월 A매치에 대표팀에 재승선했습니다. 배준호는 특유의 테크니션적인 면모로 저돌적이면서 과감한 드리블을 통해 쿠웨이트의 수비진을 흔들었습니다. 배준호는 삼 차 예선 가장 난적으로 평가받는 요르단, 이라크와의 이연전에서 놀라운 활약을 했습니다. 요르단 원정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황희찬이 부상을 당하고 교체 투입한 엄지성 역시 후반전 쓰러졌습니다. 이때 등장한 배준호는 과감한 드리블로 요르단을 흔들었습니다. 오현규의 쐐기골을 도우며 A매치 첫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기세를 몰아 배준호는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라크와 사 차전에서는 선발 출격했습니다. 좌측 날개로 나선 배준호는 이라크의 수비를 흔들기 시작했고 전반전 오세훈의 선제골을 도우며 두 경기 연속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시월 A매치부터 이번 경기까지 배준호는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다시 한번 날아올랐습니다. 배준호의 득점은 소속팀 스토크시티는 즉각 소식을 전하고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스토크시티 팬들도 우리 스토크킹, 역시 코리안 킹이라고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스토크시티 팬들은 배준호가 클럽에 들어오면서 많은 것이 변화되었다고 말합니다. 배준호의 맹활약으로 팀이 활기를 찾고 리그 강등권에서 탈출한 것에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배준호를 보기 위해서 정말 먼 한국에서 많은 한국인들이 몰려온다는 사실에 놀라워합니다. 경기 때마다 배준호를 응원하는 플랜카드와 뜨거운 함성 소리가 너무 신기한 것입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을 응원하는 한국 축구 팬들을 방송에서만 보다가 실제 한국 축구 팬들의 응원을 본 상황입니다. 스토크시티의 현지 팬들은 최근 구단에서 한국 축구 팬들을 위하여 배준호와의 만남을 만들어준 것에 크게 기뻐합니다. 그동안 구단이 팬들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든다든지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회에 팬들을 위한 체계적인 프로그램이 생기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토크시티 구단은 배준호와 한국 축구 팬들 간의 만남 영상을 공식적으로 올렸습니다. 스토크시티 팬들의 에스엔에스에는 축하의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이제 한국 축구 팬들을 대대적으로 맞이하기 위한 팬들과 지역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배준호의 인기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스토키들, 한국 축구의 미래를 엿보기 위해 몰려드는 한국 팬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특히 미팅 프로그램을 만들어준 구단도 칭찬합니다. 배준호의 경기를 보기 위해 한국에서 온 많은 한국 팬들을 위해 이 놀라운 미팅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어 정말 고맙다. 나는 이 프로그램이 한국 축구 팬과 배준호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큰 의미가 있다고 확신한다. 이제 우리 클럽은 서포터즈와의 관계와 관련하여 문제를 바로잡기 시작했다고 본다. 배준호 미팅 프로그램을 잘 치른 구단 관계자 모든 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린다. 배준호 때문에 스토크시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면서 벌써부터 프리시즌에 한국에서 친선 경기를 치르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처럼 크게 환영을 받을 것이고 클럽의 수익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배준호를 시작으로 많은 한국 선수들을 계속 영입해서 한국과 스토크시티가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너무 환상적인 상황이다. 나는 배준호와 스토크시티가 정말 오랫동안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를 바란다. 설사 배준호와 스토크가 헤어지는 때가 오더라도 사랑은 이어질 것이다. 배준호가 뛰고 있는 스토크시티가 소속한 이에프엘 챔피언십은 영국 이 부 리그로 승강제로 삼 팀이 일 부 리그로 승격하지만 이십이 위부터 최하위 이십사 위는 삼 부 리그로 탈락하게 됩니다. 그동안 스토크시티는 일 부 리그 승격에 가슴 졸이는 것이 아니라 삼 부 리그로 떨어지면 어쩌나 하는 속이 터지는 심정으로 매경기를 치르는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리그 마지막까지 강등 위기를 겪다가 배준호의 엄청난 활약 때문에 강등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결국 배준호는 스토크시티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받으며 스토크시티 현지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역시 배준호는 이번 시즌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든 경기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스토크시티는 강등권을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최근까지 강등권과 승점 삼 점이 차이나는 리그 하위에서 순위에서 발버둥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역시 배준호의 놀라운 활약으로 강등권을 벗어나고 있어서 스토크시티 팬들이 크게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 부 리그 축구 팬들이 일 부 리그 승격보다 더 흥분하는 것이 삼 부 리그 탈락이라는 주장이 이해되는 상황입니다.
배준호는 지난 십 일 한국 대표팀 합류를 앞두고 열린 경기에서 도움을 추가 팀을 패배에서 구했습니다. 홈에서 열린 밀월과의 십오 라운드 경기에 선발 출전, 극적인 어시스트를 하면서 팀의 일 대 일 무승부에 힘을 보탰습니다. 리그 오 도움에 성공한 배준호는 도움 공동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배준호의 극적인 도움을 앞세워 패배를 면한 스토크는 세 경기 무패로 승점 십구 점을 적립, 리그 십삼 위에 자리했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의 경기는 유럽리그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뿐 아니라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 황인범의 페예노르트, 배준호의 스토크시티 등 유럽 리그 클럽들이 모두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팀에서 핵심 선수이기 때문에 부상이라도 당하게 되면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 부 리그로 탈락하면 안 된다는 스토크시티 축구팬들도 배준호에 대한 사랑이 뜨겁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배준호가 보여주는 경기 모습이 손흥민의 어린 시절처럼 감동적입니다. 쿠웨이트전에서 손흥민은 전반 십칠 분 이재성과 짧은 패스를 주고받다가 박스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상대 선수의 거친 몸싸움에 밀려 넘어졌습니다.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손흥민은 직접 나서 왼쪽 코너로 정확하게 차면서 골망을 갈랐습니다. 손흥민은 A매치 백삼십 경기 출전에 오십 골을 넣어 역대 한국 남자 축구 대표팀 이 위 기록인 황선홍 감독과 동률을 이뤘습니다. 이제 오직 차범근 감독의 오십팔 득점만이 그의 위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경기의 실점 장면은 아쉽지만 솔직히 쿠웨이트 선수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대표팀은 십칠 일 중립지역 요르단으로 넘어가 십구 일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팔레스타인과 올해 마지막 A매치를 펼치게 됩니다. 다음 경기도 시원한 득점 행진 기대합니다.